차마 말하지 못하는 사장으로 사는 것, 그런 책입니다. 사장 노릇하면서 어지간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말 못할 사정이 많은 그런 사장으로 사는 것이라는 그런 책을 썼는데요. 이건 경제 지도자들이 많이 읽고 또 경제가들에게 추천이 되고 있는 중요한 이제 교양서적인데, 이 책 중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미국의 작가인 베냐민 엘킨의 우화를 이 책 중에서 인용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 어지간히 왁자지껄하고 아주 시끄러운 나라가 있었습니다. 경제, 정치, 문화 할 것 없이 너무너무 시끄러워요. 소리가 많이 났어요. 그러니까 사람들끼리 얘기하는 말도 서로가 큰 소리로 얘기를 해요. 자동차는 가면서 계속 경적을 울리고 이렇게 온통 세상이 시끄러운 그런 나라가 있었답니다. 이 나라의 왕은 자기 사랑하는 어린 왕자가 생일을 당했을 때 그 왕자에게 좋은 선물을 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물어보았습니다. 네가 제일 바라는 소원이 뭐냐 하고 물었습니다. 왕자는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소리를 한번 듣고 싶습니다. 그 왕이 그것을 이해하고 모든 신하를 불러서 내가 이제 왕자를 위해서 생일 파티를 할 텐데 당신들도 오고 그리고 이 큰 장소를 가득히 채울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초대해 주세요. 그리고 그 모든 분들에게 초청장을 내되 초청장에 이런 주의사항을 써주세요. 여기 와서 생일 축하합니다 하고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를 때 큰 소리로 불러달라고, 이 세상에서 최고로 큰 소리로 그렇게 소리를 내달라고, 우리 왕자가 그걸 듣고 싶다고 한다 그랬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초대받아서 이 파티에 참석을 하게 됩니다. 그들은 가면서 생각했습니다. 세상에 제일 큰 소리가 얼마나 클까? 얼마나 시끄러울까? 그걸 한번 들어보고 싶다. 큰 기대감을 가지고 파티 장소에 갔습니다. 이제 반주가 나오고 모든 사람이 생일 축하 노래를 최고로 불러야 할 시간에 아무도 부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왜? 큰 소리를 듣고 싶어서. 내가 부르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남이 부르는 큰 소리를 내가 다 같이 듣고 싶었어요. 그래서 조용했고 새 소리와 바람 소리만 들렸답니다. 여러분, 두고두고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는 큰 소리를 낼 생각은 하지만 들을 사람이 없다는 걸 생각 안 해요. 큰 소리는 듣는 사람이 없어요. 이걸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들으려면은 소리 지르지 말아야 돼요. 내가 큰 소리를 지르지 않으면서만이 내가 들을 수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본문에 볼 것 같으면 세상이 어지간히 시끄럽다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십 절로부터 보면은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큰 지진과 기근과 온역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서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큰 사건들이 있으리라. 이거 딱 하나 빠졌어요. 방송이 있으리라. 그게 없어요. 텔레비 방송이 있겠다는 게 그건 여기 없습니다. 이런 일이 있다면 어지간히 시끄럽겠죠? 세상이 끝없이 시끄러워지게 돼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종말을 고한 그런 예언적인 말씀을 하시면서 이 모든 일, 지진과 전쟁과 재난과 배신과 뭐 모든 어두운 이야기를 하시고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당연히 있어야 할 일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세상이 시끄럽고 불안하고 어렵습니까? 잊지 마세요. 있어야 할 일이 있을 뿐입니다.
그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십니다. 변명할 생각하지 마라. 마음에 두지 마라. 그랬습니다. 그 사건 자체에 마음을 두지 마라. 아, 뭐 때문이냐, 누구 때문이냐? 그만하세요. 그거 알면 모르고 모르면 뭘 하겠어요. 요새는 우리 누구 욕하다가 정신없어요. 그만 정신없어요. 제정신도 없고. 남 욕하다가 부부싸움까지 한다고요. 왜? 우리 마음이 어지러워졌어요. 그렇게 우리가 벌써 침공당하고 있어요. 침륜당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사건 중에 가장 큰 역사적인 사건을 한번 우리가 마음으로 이렇게 명상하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빌라도 앞에 서신 예수, 이제 재판을 받습니다. 십자가를 앞에 놓고 재판을 받습니다. 아니, 십자가를 지우기로 이미 결정해 놓고 재판을 받습니다. 형식적으로. 자, 그러니 아첨하는 제사장, 위선적인 서기관, 군중들의 외치는 소리, 무책임한 재판, 불의한 자들의 소동, 생각해 보세요. 아주 전혀 무책임한 전쟁. 오죽해야 우리가 별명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의 말이 생기지. 빌라도 법정, 빌라도 법정. 이보다 모순되고 부조리한 일은 세상에 없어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런 사건은 없어요. 모두가 소란합니다. 모두가 떠듭니다. 난장을 피우고 있지만 예수님만은 조용합니다. 아니, 예수님의 마음도 고요했습니다. 소란한 중에 고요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사건 속에 예수님은 속에서 벌써 모든 해답을 가지고 조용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의 침묵, 이 침묵은 하나님의 침묵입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침묵 속에 오묘하고 신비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악이 멸망하고 악이 자기 모습을 드러내는 시간이에요. 여기에 증거가 되리라고 하는데 정말로 악의 증거가 되는 시간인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높임을 받는 시간. 진리가 무엇이고 의가 무엇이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무엇인지를 아주 단적으로 보여주는 귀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침묵이 흐르고 있습니다. 빌라도가 그 침묵하시는 예수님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한번 제 잘 아시는 분이 모스크바에 갔다가 유명한 화가가 그린 그림 한 폭 유화를 하나 보내주었어. 제가 늘 소중하게 제 사무실에 걸어놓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과 빌라도가 만나는 장면입니다. 빌라도의 얼굴, 눈과 예수님의 눈이 마주칩니다. 참으로 잘 그렸어요. 확실히 명화예요. 예수님은 평화롭고 조용하고 불쌍히 여기는 눈으로 빌라도를 봅니다. 빌라도는 로마 군인의 독특한 군복을 했습니다. 아주 화려한 그 빨간 그, 그 기체가 이렇게 아주 무장한 군인으로 보이지만은 빌라도의 눈이 아주 벌써 땅을 보고 있어요. 예수님 앞에 부끄러움을 당하는, 두려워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참 그렇게 잘 그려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침묵, 빌라도 앞에 서신 예수님의 침묵, 그 신비로운 침묵, 그 속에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권능이 계시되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말입니다. 침묵하기로 결심하라. 변명하지 아니하기로 결심하라. 그 무슨 말씀입니까? 마음에 두지 마라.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을 내려올 때 벌써 다 마음으로 결정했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않겠느냐. 기도 중에 모든 해답을 얻고 그리고 담담하게 법정을 향해 가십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잔을. 이거 얼마나 참 신비롭고 귀한 말씀입니까? 그런 거로 이런 사건들 저런 사건들, 아, 이 사람이면 어떻고 저 사람이면 어때, 이 말이면 어떻고 저 말이면 어떻습니까? 이런 시시한 것들 마음에 두지 마라. 또 그런가 하면 대답, 대항하던가 대답하려고 하지 마라. 여러분, 대답하려면 생각해야 됩니다. 생각하면서 마음이 어지러워집니다. 대항하지도 말고 대답하려고 하지 마라. 또 이 모든 일 깊은 곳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조이스 마이어라고 하는 분이 쓴 책이 하나 너무 재미있어요. 책 제목이 재미있어요.
하나님, 도대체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하나님 보고 충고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남의 얘기 같지만은요, 많은 사람들 기도하는 내용을 보면 그것도 하나님 보고 충고하는 겁니다. 왜 저 사람에게 복을 줍니까? 그럼 복 받을 만한 사람 못 되는데요. 나한테 줘야지요. 하나님 뭘 하고 계시는 겁니까? 많이 잘못하고 계십니다. 그거 밤새껏 중얼대는 거예요. 그거. 그거 가지고는 안 되죠. 예? 하나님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여기에 침묵이 있습니다. 이제 들어야죠. 예? 깊이 생각해야 할 문제입니다. 헤럴드 서먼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분의 유명한 책이 있는데요. 실패를 성공으로 바꾸는 법. 실패를 성공으로 바꾸는 법이라고 하는 그런 유명한 저서가 있는데요. 그 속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첫째, 옳다고 생각하는 일은 포기하지 마라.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위해서 전심전력하고 손익 계산하지 마라. 여러분, 사람의 마음이 왜 이렇게 복잡해지느냐? 손익 계산하기 때문입니다. 얼마가 이익이 될까? 내게 얼마나 명예가 돌아올까? 내 운명은 어떻게 될까? 손익 계산하느라고 머리가 복잡한 거예요. 옳은 일이면 그냥 밀어붙여. 옳으냐 그르냐만 생각하고 손익 계산은 하지 말 것이요. 내게 돌아오는 이득을 여기서 계수하지 말 것이래. 그러면 깨끗해집니다. 또 하나, 자신을 위협하는 것은 결코 다른 사람도 아니고 환경도 아니다. 나 자신이다. 여러분, 이걸 잊지 마세요. 환경 탓하지 마시고 세상 탓하지 마세요. 또 다른 사람 탓하지 마세요. 모든 문제는 내 문제예요. 나 자신의 문제일 뿐입니다. 이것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요. 세상도 아니고 누구도 아니요. 아무도 원망하지 마세요. 가장 나를 위협하는 것은 나 자신이요. 나 자신의 나약함이요. 나 자신의 비겁함이요. 나 자신의 확실치 못한 존재의식이요. 또한 분명하지 못한 목적의식 때문이에요. 그런 거로 모든 문제는 나 자신의 문제일 뿐이다. 이것이 성공하는 비결이에요.
이걸 이리 생각하지 못하고 누구 탓 누구 탓 뭐 죽은 사람 탓 뭐, 뭐 가지 옆에 별 사람 얘기만 하고 이게 시시한 사람이에요. 이건 해결이 없는 거예요. 나 자신의 문제다. 또 모든 성공과 은 실패와 역경 뒤에 오는 것이다. 그죠? 우리가 잘 쓰는 말로 합시다. 이 진리는 간단합니다. 성공은 역전극이다. 역전극이다. 역전 드라마다. 여러분, 제가 요새 그 봅니다. 뭐 황진이도 보고 주몽도 보고 뭐 요새 뭐 저 연개 소문도 보니까요. 보세요. 이 사건 모든 속에서 어려운 일들이 많아요. 그 어려운 일이 없으면 그 주몽이 주몽 될 수가 없어요. 또 사람들이 따라주지도 않고. 그러니까 많은 어려움이 있어야 돼요. 이거 있어서 역전해 나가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모든 드라마는, 성공적인 드라마는 하나같이 역전 드라마다. 드라마로만 보시지 마시고 거울을 보시고 내 얼굴을 보세요. 내 일생도 역전 드라마예요. 어려운 일이 있었어요. 있어야 해요. 그리고야 그 다음에 빛이 나는 거거든요. 아시겠어요? 이건 반드시 있어야 하는 거예요. 역전 드라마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 그때까지 잘 견뎌야죠. 그러므로 우리는 생각하십시다. 침묵해야 하겠습니다. 침묵해야 현실을 바로 볼 수 있습니다. 말 많이 하면서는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합니다. 또한 침묵해야 나 자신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가진 은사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나 자신을 똑바로 보려면 조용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침묵하는 가운데 깊은 세계를 묵상할 수 있습니다. 현상적 세계가 아니고 겉으로 나타난 얘기가 아니라 물 깊은 곳에 흐르고 있는 것. 역사의 방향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깊은 곳을. 또 하나는 가장 귀중한 일은 침묵해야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 아주 드라마틱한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엘리야가 바알신의 선지자를 사백팔십 명을 죽여버립니다. 아주. 그 보기 싫은 사람들을.
갈멜산에서 제사 드려서 승리한 다음에 끌어다가 기손강에서 사백팔십 명이나 되는 많은 바알 선지자들을 죽여버렸어요. 얼마나 큰 승리입니까? 얼마나 통쾌합니까? 많은. 그러나 그는 이 때문에 죽게 되었습니다. 예. 그 대신 왕이 자기를 죽이겠다. 이세벨이 죽이겠답니다. 할 수 없이 그런 도망 도망해서 저 광야로 나가서 엎드려서 하나님 나 죽여주십시오. 살고 싶지 않습니다. 몸부림을 칩니다. 네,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납니다. 지진이 납니다. 그 속에 하나님이 들리지 않았습니다. 큰 바람이 지나갑니다. 거기서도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렸습니다. 조용할 때 아주 세미한 가운데 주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엘리야야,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여러분, 우리 마음이 고요해져야 됩니다. 또 침묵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좀 더 나아가서는 내가 당하는 고통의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당하는 현실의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지향하는 역전 드라마를 내가 미리 바라볼 수 있단 말입니다. 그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옥스포드 의대의 교수이면서 윌리엄 오슬러라고 하는 분은 하도 유명해서 네 대학의 교수로 그렇게 큰 활동을 하고 크게 성공한 분이라고 합니다. 그분에게 제자들이 물어보았습니다. 이렇게 대성할 수 있는 비결이 뭡니까? 어? 학자로서 의사로서 대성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고. 그는 웃으며 한마디로 대답합니다. 간단하지. 내 철학은 간단해. 나는 항상 현재에 살고 있으니까. 지난날의 실패, 지난날에 어두웠던 거, 억울하고 분한 거 생각 안 해. 지나갔어. 앞의 일, 미래 생각 안 해. 하나님의 손에 있어. 뭘 얼마나 살지 누가 알아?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미래 조금도 걱정하지 않아. 나는 항상 현재에 산다. 그게 성공입니다. 우리는 이 현재가 주는 음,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도리어 증거가 되리라. 이 모든 사건이 있어야 하고 있으므로 오히려 도리어 큰 미래가 전개되게 되겠다고. 그리고 구제와 지혜를 주리라. 하나님께서 현장에서 현사이, 현장에 딱 부딪힐 때 그때마다 귀한 음성으로 하나님께서 들려주겠다고요. 성도 여러분, 난리가 났습니다. 세상이 시끄럽습니다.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제는 같이 마음이 분요해지지 맙시다. 신경 끕시다. 침묵하십시다. 변명도 말고 대답도 말고, 아니 비판 보류하십시다. 결론 내려고 하지 맙시다. 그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그저 침묵하시고 기다리시고 그리고 조용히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다. 이제 새로운 미래가 보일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